안녕하세요. 다육이는 참 예뻐입니다. 어, 저희 집 베란다고요. 오랜만에 언박싱을 좀 해보려고요. 지난 토요일 오후 한 시에 청담 다육 채널에서 라이브 방송이 있었어요. 음, 우연치 않게 또 방송을 보다가 데리고 오고 싶은 애가 있어서 또 데리고 왔답니다. 한번 풀어볼게요. 얘는, 얘는, 음, 아, 포장을 너무 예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자, 얘는 뭘까요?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렇게 계속 풀려고 하는데 이건 좀 지루한 장면이니까 패스하겠습니다. 다 풀어보고 다시 여러분 찾아올게요. 네, 포장은 다 오픈했습니다. 요 네 아이를 전부 데려온 건 아니고요. 제가 데리고 온 애는 얘하고 얘만 제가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얘는 처음에 사장님께서 방송 시작할 때 이벤트를 하시더라고요. 티엠이 세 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제가 데리고 온 거죠. 얘가 물들면 정말 또 예쁜 애죠. 음, 수-, 수영도 마음에 들고요. 요 티엠의 묘한 매력, 요 약간 거무잡잡한 그런 물듦, 그리고 또 여기가 이제 빨갛게 물드는 그런 애인데 예쁘죠? 얘가 당첨이 돼서 저를 또 다육맘으로 만났답니다. 그리고 제가 데리고 온 애는 얘하고 얘하고 두 아이예요. 얘는 라피네 군생이거든요. 라피네 군생 오두인데, 음, 얘는 제가 키우고 싶은 다육이 버킷리스트에 있었던 다육이였어요. 그런데 사장님께서 라이브 방송으로 판매를 하시길래 아, 기회는 요때다 싶어서 얼른 제가 데리고 왔답니다. 오두 군생이고요. 얼굴도 커요. 얘 만 사천 원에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 음, 아이고.
그리고 얘는 음, 자일리톨이라는 다육이에요. 그 딱 봤을 때는 잎장 모양이 알사탕이랑 좀 비슷하죠. 얘가 좀 더 동글동글 묵으면 알사탕하고 거의 흡사할 것 같아요. 지금 이 부분에서는 물이 들어가고 있죠. 약간 피멍 물이 들듯이 물이 들고 있어요. 그리고 화분이 홍조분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그 화분 중에 하나가 또 홍조분이거든요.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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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칭이 잘 됐고 또 예뻐서 제가 얘를 찜을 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이만 원에 데리고 왔어요. 화분값 정도밖에 안 되죠. 예, 자일리톨 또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벤트에 당첨이 돼서 거저왔잖아요. 그러면 아니 사장님 그냥 보내주셔도 되는데 아, 또 선물까지 보내주신 거예요. 이러면 제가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죄송한 마음이 있죠. 얘는 크리스피 뷰티. 얘가 이제 뽀얀 백분이 있어서 요 가장자리로 핑크색 물이 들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혹시 크리스피 뷰티 물든 모습 보셨어요? 저는 봤거든요. 근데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잎장에 프릴이 있는 다육이들이 많지 않잖아요. 프릴 마디바, 그리고 뭐 프릴이 있는 그 웨딩이나 음, 그렇게 잎장이 넓은 애들 외에는 다육이가 프릴이 있는 애들이 많지 않거든요. 근데 요 크리스피 뷰티는 프릴도 있고 백분도 나오고 그래서 얘가 묵으면 정말 예쁘더라고요. 요렇게 해서 요 네 아이를 라이브 방송에서 또 데려오게 됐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푸짐한 선물까지 주신 청담다육 사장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제가 데리고 온 다육이 이렇게 해서 언박싱 해봅니다. 날마다 날마다 다육이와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 고맙습니다.